길어진 집콕 생활, 집에서 식물 기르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요즘에 식물 키우기에 완전 빠져서 아침마다 완전 힐링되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이 에세이 식물의 시간을 만났습니다. 식물을 처음 기르게 된 사람이 어떻게 반려식물과 함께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는 일상 에세이인데요. 안희제 작가님은 크론병을 앓는 분이에요. 처음에는 내가 내 몸 하나도 책임을 못 지는데 과연 식물을 돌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대요. 근데 사랑은 우연히 찾아오잖아요. 아빠랑 화훼단지에 갔다가 식물과 사랑에 빠집니다. 이 책이 좋았던 이유는 식물 기르기를 단순히 취미나 인테리어용이 아니라 다른 존재랑 인간이 서로 맞춰나가는 과정으로 보기 때문이었는데요. 식물을 이용만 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식물의 생명을 존중할 수 있을까 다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책을 다 읽고 저희 집 반려식물들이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우리 집 애들한테 이만 물 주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집에 도착했습니다. 제 반려식물을 좀 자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안쪽에 있는 애들이 고무나무고 여기 작은 애가 올리브나무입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정말 정성껏 키우고 있는데 이름을 까먹었어요. 아시는 분이 있으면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들 즐거운 식물 생활 하세요. 안녕!